여기서 또 이해를 도울 만한 게 뭐가 있냐면요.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요. 이 물길이 모이는 곳이 낮은 지역이죠. 낮은 지역. 낮은 지역이 뭐냐면 주변이 다 산지이기 때문에 이 낮은 지역, 결국은 물이 흐르는 곳이 분지를 형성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보면 이쪽에 그 상가나 수계는요, 결국은 여기가 어디라고요? 대동분지가 되는 겁니다. 대동분지. 자, 그리고 이쪽에는요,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조금 확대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낫겠네요. 자, 이쪽을 보시면 이쪽은 결국은 대동시가 여기 있죠. 대동분지를 말하는 겁니다. 이 수계가 빠져나가는 곳이 낮은 곳으로 물은 흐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자, 이쪽에 조금 더 내려오면 이쪽에 물이 모이는 곳, 이 호타하에 물이 모이는 요쪽 낮은 지역이 여기가 흔정분지입니다. 흔정분지. 자, 그리고 요쪽에서 물이 모이는 곳, 분하가 모이는 곳, 여기가 태원분지입니다. 태원시가 여기 있죠. 태원분지예요. 자, 그리고 또 내려가면 요쪽으로는 자, 분하 유역은 두 개로 나누죠. 위쪽에 태원분지고요. 요 남쪽에 뭐가 있죠? 여기 임분이 있습니다. 요 지역이 뭡니까? 요 지역이 임분분지입니다. 임분분지. 자, 그리고 또 내려오면요. 또 내려오면 요쪽이 운성분지다. 예, 운성분지. 자, 여기 제가 무슨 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속수하입니다. 여기 중심을 흐르는 강이 속수하예요. 속수하를 끼고 있는 여기가 운성분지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또 살펴보면 이쪽에 심하가 흐르는 지역, 여기가 진성분지예요. 예, 이쪽이 결국은 진성분지다. 그리고 여기 청장하, 탁장하가 흐르는, 주로 이제 탁장하가 흐르는 이쪽이 뭐죠? 이쪽이 장치분지입니다. 장치분지. 실제로 분지는 요 남쪽에 걸쳐져 있고요. 요쪽은 좀 더 산악지대예요. 그래서 요쪽이 결국은 요동인 거죠, 여러분들. 자, 수계로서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요. 수계로도 보시면, 자, 결국은 요쪽이, 여기 태원시가 있는 요쪽이 요서가 되는 거고요. 자, 요쪽이 이 장치분지의 북쪽부터 해서 요쪽 산악지대, 여기가 요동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예. 그리고 여기는 흔정분지고요. 예, 여기 장치분지고, 진성분지고, 임분분지고, 예, 운성분지고, 요렇게 구역들이 나누는 겁니다.
여기는 대동분지고요. 이쪽은 완전 산악지대죠. 예, 오대산이 있는 이쪽도 완전히 산악지대입니다. 예, 사람이 사는 곳이 별로 없어요. 지금도요. 자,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수계 요거를 한번 캡처를 하셔가지고요. 아니면은 중국의 인터넷에서 찾아보세요. 예. 제가 일단 찾은 지도는 요게 가장 그래도 수계를 이해하는데 잘 된 지도라서 제가 이걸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더 좋은 걸 찾으실 수 있는지 바이두를 뒤져보세요. 그래서 요 수계에 대한 이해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수계를 이해하면서 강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그 강이 모이는 저지대가 결국은 사람이 모이는 지역이라는 거죠. 그런 것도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더불어서 여기에 산맥도 같이 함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산맥과 수계를 알게 되면 분지도 당연히 이해가 된다. 예. 그렇게 해서 산서성의 지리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 예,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수계도 산서성을 이해하는데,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산서성에 우리 고대사의 비밀이 많이 숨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산서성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러한 수계와 산맥 그리고 분지, 이러한 자연지리를 반드시 머릿속에 넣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릴 때 금방금방 캐치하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방송을 길지 않게 여기서 끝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산서성의 수계, 예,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조금 당부의 말씀을 드릴 게 뭐가 있냐면요. 어제 오늘 댓글을 좀 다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자꾸 기존 사학의 걸 가지고 오셔가지고, 자, 여기 태원이 진양고성이 있으니까 여기가 뭐 진나라의 진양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걸 깨려고 제가 하는 거죠. 예. 진양 딴 데서 찾으세요. 여기 있는 진양을 그대로 믿으면요, 기존 사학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자, 잘 판단하세요. 제 강의를 들으시고 잘 판단하세요. 예. 자꾸 그만 우기시고요. 자, 그래서 그런 당부의 말씀도 하나 드렸고요. 그래서 이거를 잘 이해하시기 위해서 제 강의들을 다 찾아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힌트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힌트를 드리는 거니까 기존 사학을 답습하지 마시고요. 제가 항상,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역사 공부는 답습하지 마시고요. 학습을 하세요. 학습을. 예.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보입니다. 기존에 누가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뭐 그런 말씀 그만하세요. 이제. 예. 스스로 공부, 스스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북경반점 회원 가입을 안내해드립니다. 영상에서 가입 버튼을 찾으시면 되고요. 등급은 짜장면 3,000원, 탕수육 7,000원, 팔보채 30,000원, 불도장 60,000원이 있습니다. 해당 금액은 한 달의 비용입니다. 회원 등급에 따른 혜택은 모두 같습니다. 어떤 등급이든 회원 전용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한 달만 가입하고 이후에 언제든 해지하셔도 됩니다. 보시고 싶은 영상을 마음껏 보실 수 있습니다. 후원 금액은 자료 구입과 현장 답사 비용으로 쓰입니다. 회원 혜택은 같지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더 비싼 음식으로 후원을 부탁드립니다.